경제 이슈와 상식이 궁금하시다면 경제유캐스트 오디오로 듣는 키워드 경제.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팟캐하는 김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 기자입니다.
예, 어느새부턴가 우리는 그 경제 위기란 단어에 상당히 좀 많이 익숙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뭐 저희도 매체에 있는 뭐 기자라고는 하는데 사실 좀 보면은 신문만 보면은 마치 나라가 망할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위기라는 단어를 되게 몇 년 동안 계속 써왔던 것 같아요.
<laughs> 그쵸.
항상 위기였던 것 같아요.
최근 또 코로나19 사태를 지나면서 더 익숙해진 것 같고, 지난번에 그 조지 소로스 얘기를 좀 하면서 문득 아시아 경제 위기, 한국의 외환 위기가 생각이 나서 좀 준비를 해봤어요.
네.
특히 그 1997년 12월 그때 윤 기자님 뭐 하셨나요?
저는 이때 중학생이었습니다.
예, 저도 그때 고등학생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때 아마 불현듯 닥쳤던, 저는 체감하지 못했는데 이게 지나면서 우리 사회에 이렇게 지대한 영향을 미칠 줄 몰랐었죠.
네.
이런 외환위기가 주요 원인 인자 중 하나가 뭐 조지 소로스 등 뭐 국제 핫머니로 거론되기도 해요. 이들이 쫙 그 달러를 빼가면서, 아니 빌려주지 않으면서 한국이 급거 위기에 빠졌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네 번의 시간에 걸쳐서 경제 위기가 뭔지, 그리고 뭐 1997년에 한국의 외환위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또 지난해 3월, 4월 겪었던 한국 금융권의 유동성 위기를 좀 구분지어서 원인과 결과, 극복, 그 다음에 시사점을 대해서 말씀 들어볼게요. 아, 그리고 1997년 한국은 97년 외환위기에 빠졌던 한국은 4년 만에 졸업을 했습니다.
네.
2001년이죠. 예. 그 그리스 등 남유럽 국가들이 10년 넘게 이런 구제금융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또 특히 아르헨티나, 브라질은 툭 하면 모라토리움이에요. 이 나라는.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한번 구제금융의 늪에 빠지면은 빠져나오기 힘든데 우리는 4년 만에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만 놓고 봤을 때는 우리는 자부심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경제 위기는 앞으로도 우리가 살면 수없이 겪을 것이고 과거에도 여러 번 겪어왔어요. 그래서 경제 위기는 금융 위기나 재정 위기 등 우리가 경제 생활하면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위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먼저 경제 위기는 금융 위기, 재정 위기, 실물 경제 위기 세 가지로 나뉩니다. 금융 위기는 은행 등 금융권에서 발생한 위기로 대표적인 경우로 2008년 금융 위기를 들 수 있어요. 그때 당시에 리먼 브라더스사가 파산을 하고 미국 내 대형 은행들이 유동성의 위기를 겪게 됐죠. 이로 인한 신용 위기가 파급되면서 전 세계의 영향에 전 세계 경제에 악영향을 줬습니다. 쉽게 생각하시면은 은행에서 위기가 비롯됐다. 그러면 금융 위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금융위기.
두 번째가 재정위기입니다. 재정위기 하면 뭐 윤 기자님 생각나는 나라들 있죠.
그리스가 제일 먼저 생각나죠.
그쵸. 예. 참 사연 많은 요 그리스. 예.
네.
그리스와 이탈리아 등 남유럽 국가들이 겪는 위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냐? 정부 부채가 많아져서 생기는 위기예요. 정부가 더 이상 돈을 갚을 수 없게 되니까 뭐 일종의 모라토리엄을 선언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지급 뭐 헤어컷이라고 하죠.
네.
일종의 채무액을 좀 어느 정도 양을 줄여주고 이거라도 갚아라, 채권자들이 해주는 거긴 한데, 근데 참고로 일본은 정부 부채 비율이 거의 250%가 넘는데 그리스는 한 100 좀 넘었다고 나라가 망할 것처럼 난리가 났었잖아요.
네. 네.
그 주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이거죠.
음.
그 일본 같은 경우에는 95% 이상의 채권을 국내에서 소비가 되는데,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나라 자체가 그 물량을 흡수해줄 만한 데가 없다 보니까 채권자가 해외에 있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네.
세 번째는 실물경제 위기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우리가 살고 있는 생활권에서 극심한 위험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1930년대 독일 바이마르 공화국이나 80년대 남미 국가들의 예처럼 극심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하이퍼 인플레이션에 따른 경제 위기는 금리를 올려서 비교적 어렵지 않게, 이거는 디플레이션과 비교해 봤을 때예요. 비교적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는 거고, 이들의 위기는 어느 하나가 독자적으로 발생할 때도 있지만은 대개는 두 개 혹은 세 개가 겹쳐서 일어나기도 하고, 또 어느 하나가 일어났는데 파급이 돼서 또 위기가 또 커지기도 하죠.
음.
그래서 금융권에서 발생한 유동성의 위기로 기업이 돈을 못 빌리게 되면서 멀쩡한 기업들이 파산하고, 이로 인해 직업을 잃게 된 사람들이 거리에 넘쳐나는 식으로 실물경제 위기로 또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아니면 혹은 뭐 정부가 뭐 전쟁이나 재난 등으로 빚을 많이 졌는데 이를 갚을 길이 없다 보니 재정위기로 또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재정위기는 뭐 옛날 뭐 왕권 국가 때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때는 화폐량이 이렇게 많지 않던 상태에서 뭐 돈을 빌릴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부의 빚에 의해서 좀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로 인해서 막 혁명도 일어나곤 하죠. 금융위기는 어디서 발발하는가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가 은행위기, 외환위기, 외채위기, 체계적 금융위기로 나뉩니다. 네 가지예요. 은행위기, 외환위기, 외채위기, 체계적 금융위기. 이 분류는 돈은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는가에서 발췌해 왔어요. 은행위기는 이른바 뱅크런 사태를 뜻할 수 있어요. 은행의 파산을 뜻할 수도 있고요. 사실 은행이 파산 위기에 닥치면 뱅크런이 발생하게 되고, 또 뱅크런 때문에 또 멀쩡한 은행이 파산 위기에 닥치기도 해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리먼 브라더스사의 파산에 따른 은행위기에서 전 세계 신용위기로 파급되어 나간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외환위기는 말 그대로 환율 때문에 생기는 위기라고 볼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은 은행 위기가 은행에서 돈이 빠져나가면서 은행이 망하게 되는 것처럼 외환위기는 국제통화로 대표되는 달러가 한꺼번에 빠져나가게 되면서 통화 가치평가 절하, 실물경제 위기로까지 파급이 됩니다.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 원화는 국제적으로 결제통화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외환위기에 많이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엔화나 마르크화처럼 국제적인 결제통화를 갖고 있지 못하면서 해외 경제에 의존이 큰 나라일수록 이런 외환위기를 겪기가 쉽습니다. 일본이 그렇게 어렵다 어렵다면서 잘 버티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이런 엔화의 국제 공신력이 높은 것도 하나의 또 이유가 될 수 있겠어요. 또한 고정환율제를 고집한 나라에서 외환위기가 발생하기도 하고요. 실제 통화 가치와 시장 평가 가치의 괴리가 생기다 보니까 한꺼번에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 외환위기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세력들이 있는데 이들이 바로 국제 핫머니 세력들입니다. 이런 핫머니 세력들은 고정환율제를 고집하는 경기 취약 국가의 통화를 공매도식으로 공격해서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92년 영국의 파운드화. 이때 영국의 파운드화는 어쩔 수 없이 준 고정환율제를 고집을 하다가 공격을 받았죠. 조지 소로스에. 그리고 1997년 7월에 태국 바트화를 공격해서 떨어뜨렸어요. 태국 바트화 공격은 거의 나라 곳간을 거덜나게 만들었고 이에 따른 연쇄 리스크로 한국까지 외환위기를 겪었습니다. 이때 태국이 정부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모르겠는데 군대를 동원해서 소로스를 혼내주고 싶다라는 말이 나왔다 할 정도의 좀 썰이 있었어요.
네. <laughs> 네.
혹은 또 이것도 항상 개발도상국들 같은 나라에 겪는 일이긴 한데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올리는 등의 달러, 국제적으로 벌어진 달러 가치를 흡수할 때 이때 개발도상국에서 자금이 빠져나갑니다.
음.
그래서 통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위기를 겪게 되죠. 쉽게 말해서 만약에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올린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달러와 가치 상승에 따라서 미국으로 이제 자산이 쏠리게 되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긴 하죠. 그래서 하룻밤 사이 우르르 이제 막 빠져나가게 되기도 하고 그렇게 됩니다. 체계적 금융위기는 그 금융체제가 가진 위기에 따라서 발생하는 위기예요. 효율적인 자금 중개 기능이 마비되면서 금융시장이 막 붕괴되는 겁니다. 미국 글로벌 금융위기나 1997년 종금사들 투기적 대출 행위로 인한 금융시장이 자정작용의 기능성을 잃었을 때입니다. 그러면은 경제위기는 언제 발생하느냐? 인류사에서 위기는 경제위기는 반복적으로 진행되어 왔습니다. 거품이 경제 성장에 따라서 거품이 형성되고 다시 또 이제 그 거품이 터지고 경기 하강하면서 불황으로 갔다가 다시 또 올라가면서 거품이 형성이 되고
음.
그런데 일단은 그래도 저희가 징후는 살펴볼 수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경제 위기 아니면 경기 하강기, 경기 불황기를 대비해서 우리도 준비를 해야 된다. 준비할 수 있는데 어떨 때냐? 첫 번째, 아이러니하게 경제적으로 좋은 일이 발생한 후에 발발하곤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신기술이 나오면서 생산성이 높아지거나 신대륙 등의 발견으로 신시장이 생겼을 때예요. 뭐 실제로 예를 들면은 뭐 북해의 브렌트유가 요새 유명하잖아요.
네.
이게 아마 1960년대에 개발이 돼서 이제 영국과 뭐 노르웨이 등 그 주변 국가들이 수혜를 입게 됐는데 이로 인해 가지고 갑자기 자금들이 막 몰리면서 경기 호황이 갔다가 훅 가라앉기도 해요.
음.
예. 참 부럽습니다, 영국은. 예. 예, 그런 면에서 참 대표적인 예가 1920년 대공황과 1919세기 말의 경제대불황을 좀 뜻할 수 있어요. 두 위기 모두 기계기술의 발달로 생산력이 급격히 발달하면서 일어났습니다. 19세기 대불황은 생산력 증대로 경제 규모가 커졌는데 당시 그 뭐 국제결제 화폐라고 할 수 있는 금의 생산량이 이를 따라잡지 못해서 생긴 디플레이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도 워낙에 생산량이 늘고 국제적인 교역이 늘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경제 규모가 커져야 되는데 통화량이 따르지 못하다 보니까 디플레이션 상태가 심화된 거죠. 두 번째는 자산과 부채의 불일치에서 발생합니다. 첫 번째가 불에 타기 좋은 장작을 쌓이는 거라면 자산과 부채의 불일치는 이 장작 기름을 끼얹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자산과 부채의 불일치는 뭐냐? 쉽게 말해서 빚이 마구마구 늘어나는 것이라고 보면 돼요.
약간 지금과 같은 상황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사람들이 요새 빚내서 주식 투자하잖아요.
네.
예, 빚내서 이제 집을 사고. 그러니까 이게 돈을 번다라는 급함, 그러니까 돈을 번다라는 게 눈에 보이고 그 기회를 잃고 싶지 않은 급한 마음이 있다 보니까 대출을 땡겨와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근데 이 투자라고 하는 게 어느 순간에 또 어느 한계점에 봉착하게 되면은 수익이 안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게 되면 그 자산에 대한 가치가 끝없이 오르다가 떨어지게 되는 그런 경우를 역사적으로 많이 반복해 왔는데 지금 상황이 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현재는 상승기에 분명히 있긴 하죠. 그래서 호황기 때 투자가 늘면서 특히 부채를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네.
이 부채가 돈을 잘 벌 때는 꼬박꼬박 갚을 수 있는데 요새처럼 주식이 팍팍 올라갈 때는 빚을 끌어와가지고 주식 투자한 게 돈을 버는 격이 되는데 뭔가 어깃장에 나서 갚을 수 없게 된다거나 예를 들면은 주식 가격이 떨어진다거나 하게 되면은 돈을 못 갚게 되거나, 물론 이제 그 증권사에서는 그 원금보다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그 전에 자동으로 팔아버립니다.
네.
그래가지고 뭐 이런 신용거래로 인해 가지고 뭐 빚을 지게 되는 경우는 그 증권사 통해서 하는 경우는 많지가 않은데 어찌됐건 간에 뭐 은행 빚을 끌어온다던가 지인들의 어쨌든 그런 사채를 끌어와서 대출해서 투자를 했는데 주가가 떨어지게 된다고 하면은 이게 좀 아찔해지는 거죠.
세 번째, 관성의 법칙입니다. 지금까지 호황기 때 이렇게 잘해왔는데 앞으로도 잘 될 것이란 낙관성이에요. 이런 낙관성은 혹은 믿고 싶은 현실로 줄여야 할 빚을 줄이지 않고 계속해서 내는 식이에요. 짧게 봤을 때는 요즘 같은 때, 예. 지난해 4월 이후로 줄곧 우리 증시는 계속 오르면서 달려왔어요. 그리고 저금리 상태이고 뭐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들은 계속 지금 통화량을 늘리는 방식으로 해서 경기를 살려고 많이 하죠. 이대로라면 계속 주가가 올라갈 거란 막연한 기대감에 우리는 갖고 있고 그 기대감에 따라서 빚투를 또 하는 거죠. 네 번째는 정책 당국의 무관심 혹은 무능력 때문에 발생합니다. 당국은 뭐 이러한 상황의 조절 능력을 상실하게 되면서 미연에 막을 수 있는 위기를 막지 못하게 돼요. 경제 위기는 호황과 불황 경기 상승기와 경기 하강기를 겪으면서 나타나는 주기 중에서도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현상이라 볼 수 있어요. 골이 깊으면 깊을수록. 그러니까 꼭대기가 높으면 골이 깊은 것처럼 호황이 길고 클수록 뒤에 오는 불황은 경기 위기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뭐냐? 호황기에는 불황을 대비하고 불황기에는 호황을 대비하는 좀 거꾸로 한 투자 요법도 많이 필요하긴 합니다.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투자 방식 될 수 있는 거고요. 말씀드릴게요. 계속하는 호황도 없고 영원한 불황도 없어요. 우리는 그 이후에 바뀔 경제 주기를 항상 예상을 하고 그에 따른 대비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